자, 이거 참돔이지? 참돔입니까? 자, 천천히 한번 잘 야라가 한번 올려봅시다. 참돔입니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예. 한 4자 조금 넘으면 되겠습니다. 예. 참돔다운 참돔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정사장님, 예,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입니다. 정선장하고는 술자리도 자주 하고 밥도 자주 먹습니다. 역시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답게, 예, 어복도 풍만합니다. 자, 조금 더 감아주시고, 어이, 방어다, 방어. 방어입니다. 그만 감으세요. 방어입니다, 방어. 그래, 오늘 어째 방어가 안 오나 싶었다. 푸시고. 자, 오늘은 여러 부티가 붙어가지고, 아니, 물이 안 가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물 갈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한 10마리 가까이 살려준 거로 기억합니다. 훅 내려가라. 그래 살지. 자, 우리 박사장님, 범상치 않는 사이즈 한 마리 땡깁니다. 예. 어두운 새벽에 다 내려가고, 지금까지 입질 한번 없다가, 날 밝아지고 입질이 옵니다. 짱짱한데 들이댔습니다. 대부실이 채비입니다, 이거는. 예, 스텔라 닐에 5대에, 예. 이렇게 88, 88 잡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빅토리 젠틀맨이십니다. 사장님. 자, 고기 보입니다. 자, 역시, 아이고, 뭐 채비가 이리 많노? 어이, 부실이다, 부실, 부실, 대부실이다. 대부실이다. 오, 잠깐, 잠깐, 잠깐. 부실이, 부실, 부실. 어이, 잠깐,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부실이네. 어이구. 됐습니다. 푸시고, 부실입니다. 예, 한 90 되겠습니다. 90 좀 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참돔으로 예상되는 놈, 범상치 않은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참돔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째는, 별로 안 째는 거 봤을 때는 참돔일 수도 있습니다. 자, 부실입니다. 부실이. 자, 공기 됐습니다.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늘 뭐, 유다실이 잘 벗겨지고, 입질 제대로 못 받고. 그래서 사장님, 한 마리 잡아내야 이제 징크스가 깨지는 겁니다. 참돔은 부레가 없어가지고 조금만 떼어보면은 그냥 석 땡기러 옵니다. 다 올라와서 이렇게 째는 거는 참돔이 아닐 수가 많습니다. 예. 쬐네. 조금 더 감아주시고서. 아, 부실이네, 부실이. 예. 됐습니다. 푸시고. 자, 한 마리 나왔으면 또 계속 잡아. 오늘 부자지간에 오셔가지고. 부자지간 아닙니까? 그럼 뭡니까? 회사 동료입니까? 네, 회사 동료끼리 오셔가지고, 예, 많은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참돔입니다.
아, 요거는 뭐 한 40급, 40 한 2 정도 되겠습니다. 야, 오늘 참돔 많이 올라옵니다. 내일도 참돔 잡으러 사장님, 오늘 해거리 정도 손맛을 보셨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 철수를 해야 됩니다. 내일 출항 문제도 있고, 이제 뭐 해거리 정도는 충분히 잡았고, 손맛도 거의 다들 다 보셨고, 사실 많이 잡으신 분도 계시고 못 잡으신 분도 계시고, 근데 손맛은 다 봤습니다. 요거 부실입니다. 요거도 입에 안 걸렸습니다. 예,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두 마리째입니다. 아, 빅토리호 흘림 조황 올립니다. 오늘 뭐 참돔 전부 4, 50급입니다. 제일 큰 거는 자질 다이 안 해봤고, 저 부시리 요 한 자질 안 해봤는 한 95 됩니다. 이따가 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부시리 많이 터주고 많이 벗겨지고 뭐 요만큼 잡았습니다. 내일도 출발합니다. 요 뺑이돔 한 마리 잡고. 자, 이거 오늘 참돔이 부시리보다 많습니다. 자, 조황이 좋은데 사람들이 내일 날씨도 좋은데 그 일본에 태풍 온다고 거벌무가 다 취소했습니다. 다시 사람들 모집합니다.